4월 20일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제가 올 봄에 천안에서 이쪽 세종 전이 쪽으로 하우스를 이사를 하고 또 올해는 회사 일 때문에 좀 제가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묘목들을 관리를 많이 못하고 하다 보니까 아직 정리도 제대로 되지 않은 지금 상황이라 올해는 판매도 힘들 것 같고 하우스 정리하는 게 올해는 목표가 <laughs> 됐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차이니스 스노우볼이 농장에 와서 보니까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민트색으로 시작을 해서 하얀색으로 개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화분에 지금 있는 상태라 화구가 생각보다는 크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정원이나 노지로 가시면 화구가 성인 머리 정도까지는 큰다고 지금 해서 저도 지금 계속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들은 지금 뭐 작은 사이즈들 메타급 정도 되는 애들이고, 이쪽에는 지금 제가 못으로 쓰고 있는 애들입니다. 얘들은 꽃이 벌써 이렇게 만개했습니다. 얘들이 벌써 꽃이 피고 벌써 저쪽 일부는 개화를 일찍 했던 애들은 벌써 지고 있네요. 이쪽은 지금 한창 피고 있습니다. 올해는 제가 하우스를 다시 좀 매장 정리를 좀 하고 꽃들도 좀 더 피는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또 그 다음에 나름대로 좀 더 번식을 해보고 내년에 또 내년에 판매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근데 뭐 저는 이게 뭐 1, 2년 하고 끝낼 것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갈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뭐 규격의 나무가 나오지 않으면 저는 판매를 좀 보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더 키워서 정말 괜찮은 나무가 되면 그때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니스스노우볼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